야, 얘들아. 진짜 나 그거 한번 보자. 나 그 메이 그거 넘어갈 수 있나 그거 한 번만 해보자. 죽이지 말아봐. 이씨, 진짜 너 뭐해 여기서. 아지야! 아지야 가자. B로 가자. 여기 갈 수 있나?
I believe I can touch the sky. I think about it every night and
메이 실험할 거야. 죽이지 마. 나 메이 실험할 거라고! 죽이지 마. 나 이제 메이 실험할 거야. 죽이지 마. 메이 실험할 거니까 죽이지 마라. 이거 여기서 하는 거였잖아. 위협 중에서 지금 뭐 미쳤어 지금 너네.
달려오고 있어. 약해지지 마.
이녕이 제2인화 야였습니다.
여기 맞아? 안 되네.
아니, 이녕이의 상태가 그대로네.
아니야. 밀지 마라. 뒤진다 진짜. 아, 밀지 말라고. 아, 밀지 마. 왜 밀어? 아니 왜 밀어? 밀지 말라고. 아니 얘들아, 아니 얘들아. 이러시면 안 돼요. 아니 이러시면 저기요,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이거 지금 굉장히 문제 있는 부분이에요. 비켜. 너 안 비키면 너 죽어. 야, 밀지 말라 했다.
I believe I can fly.
아!
I believe I can touch.